숙제한 거 잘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하나 짚고 넘어갈 건데 이런 부분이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. 하지만 어제 숙제가 아닌 수업에서 설명한 것처럼 모든 지식이 한 번에 끝나는 건 없어요. 모든 지식들이 그 이전의 지식 위에 지어지는데 어떠한 지식은 굉장히 복잡해서 그 이전 부분에 몇 단계를 거쳐서 이 단계, 이전의 단계들을 알지 못하면은 다음 부분에서 설명해도 이해를 할 수 없어요. 다만 암기할 뿐이죠. 그리고 암기한 지식은 소용이 없습니다. 왜? 사용되지 않으면 잊혀지니까. 그런 이유에서 예를 들어 이 문장을 예로 들게요. What I want to drink is a glass of water, cold water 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금 몇 가지가 들어갔냐면은 관계대명사 what이 들어갔는데 몰라요. 그럼 이 문장 알 수 없어요. 그 다음에 to부정사, to drink, want to drink라는 게 나왔죠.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고 싶다라는 말로 나왔는데 이게 없으면 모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of가 나왔죠. 뭐뭐의 뭐뭐인데 수식관계가 뒤에서 앞으로 봤죠. 그래서 a glass of cold water이면은 한 컵의 차가운 물이 되는데 뒤에서 앞으로 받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어야지 여기에서 1, 2, 3단계가 갖춰져야지 이걸 이해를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걸 모를 수도 있어요. 이런 것들이 많이 존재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걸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. 모르면 모른다고 하세요. 만약에 이런 식으로 외울 수는 있겠는데 그게 왜 이렇게 작동하는지 작동 원리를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분명히 저한테 물어봐야 돼요. 그렇게 하면 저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이거를 알기 쉬운 단위까지 다 갈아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도움닫기를 얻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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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게 만들 거니까 모르는 거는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 작동하는지 모르겠어요. 라고 나한테 말을 해야 됩니다.